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두 번째 또 태규님에 이어서 바로 인터뷰를 이제 잡게 되었는데, 이번에는 하우스오브낭만 대표님 구상우님을 모시고 저희가 인터뷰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번 Owler는 상우님 편이고, 이제 상우님은 패션 쪽에서 이제 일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패션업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막 창업한 창업가로서의 이야기를 조금 들어볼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상우님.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엊그저께 만났는데 왜 이렇게 어색하게.
어, 그, 네, 좀 어색하네요. 지금 필터가.
어. 네, 그럼 이제 바로 인터뷰를 진행할 텐데, 먼저 회사 소개랑 본인 소개도 좀 간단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하우스 오브 낭만이라는 지금 브랜드를 운영 중인 구상우라고 하고, 지금 이 브랜드를 창업한 지는 삼 개월이 조금 넘어간 것 같아요. 아직 사 개월까지는 안 됐고 삼 개월 넘어간 이제 햇병아리 같은 작은 아주 브랜드인데, 그 전에는 이제 에스이오라고 검색 엔진 최적화 관련해서 에이전시를 하다가 이제는 뭔가 이제 모든 사람들이 이제 나만의 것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저도 들어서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우스 오브 낭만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소개시켜드리면은, 지금은 겉으로 보기에는 뭐 패션 브랜드라고 보일 수도 있는데, 제가 궁극적으로 조금 갖고 싶은 일은 좀 더 패션을 넘어서 문화적인 거를 다룰 수 있는 어떤 문화적인 영향력을 좀 끼치고 싶은 문화 기업으로 만들어 보고 싶은데, 근데 제가 이제 사실 전공이 패션이에요. 그래가지고 첫 번째 아이템으로는 그래도 할 줄 아는 거나 아는 걸로 시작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해서 패션으로 처음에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어, 아마 하우스 오브 낭만은 패션 브랜드다 보니까 이게 비주얼적으로 설명하는 게 가장 빠르잖아요. 그래서 혹시 그 사이트랑 인스타그램 같은 거 공유해 주실 수 있으시면 화면 공유해 주시면 저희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보이시나요?
어, 네, 잘 보입니다.
네, 이거는 지금 이제 갓 사 개월 된 브랜드인 <laughs> 하우스 오브 낭만의 인스타그램 저희 계정인데, 저희는 전, 어, 전반적으로 모자밖에 없어요. 아직은 아이템이. 그래서 이번 하반기 때는 의류도 이제 출시할 계획인데, 그전에는 모자밖에 없어서 모자를 활용한 이미지들과 어떤 조금 저희가 추구하는 브랜드에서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조금 담을 수 있는 계정 컨텐츠를 만들어서 올리고 있고요. 저희 계정의 이제 좀 특징이라고 하면은 계정에 등장하는 모든 모델분들이 웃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만들고자 하는 세상 자체도 조금 따뜻하고 다정하고 미소가 가득한 세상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 컨텐츠로 녹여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희의 이제 자사 웹사이트인데, 어, 지금은 제가 거의 외주 아니면은 혼자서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 웹사이트도 제가 혼자서 뚝딱뚝딱 만들어서 부족한 면은 많지만 그래도 급하게 만든 것 치고는 잘 만들어졌다라고 <laughs> 생각을 스스로는 하고 있습니다. 네.
아니, 정말 비주얼 감도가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사실 상우님 모시고 인터뷰하고 싶었던 이유도 삼 개월 된 브랜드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상우님한테 얘기를 들어서 놀랐지만 매출이 초기 브랜드 치고 상당하고, 사실 인스타나 저는 사이트에서 이제 비주얼적으로 보여주는 플레이가 좀 다른 패션 브랜드랑 좀 많이 다른 느낌을 받았거든요.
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이따가 이제 또 이야기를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정리하면 상우님은 어쨌든 에스유 업체를 이제 운영하시다가 지금은 이제 하우스 오브 낭만이라는 패션 브랜드를 런칭하게 되었고, 이제 초기 삼 개월 차 창업 브랜드입니다.
네.
그래서 아직은 이제 모자를 판매하고 있고 이제 신상품이나 아니면 다른 에스큐를 확장하실 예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말씀 주셨던 게 이 부분은 좀 나중에 더 딥 다이브해서 이야기를 나누면 좋을 부분인데, 뭔가 하우스 오브 낭만은 그냥 패션 브랜드에 멈추는 게 아니라 그 그릇을 굉장히 크게 확대하고 싶은 게 상우님 생각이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화적인 영향을 끼치고 싶은 거, 그리고 낭만이라는 이름처럼 따뜻하고 다정한 세상을 뭔가 하우스 오브 낭만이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싶은 브랜드로 자리매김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본인은 창업자시잖아요. 근데 어쩌다가 이렇게 패션 브랜드를 창업하시게 됐나요? 전공자이신가요? 아니면 뭐 디자이너이신가요?
어, 사실 전공을 하긴 했는데 그렇다고 이런 패션 관련된 커리어가 있는 거는 아니었고 잠깐 있었어요. 잠깐 있었는데 그 기간이 길진 않고 한 일, 이 년 정도 있긴 했는데 어, 패션이 현대사회에서는 가장 메시지를 어떤 소비자나 고객이나 시장에 던졌을 때 빠르게 퍼질 수 있는 수단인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제가 전달, 사회나 아니면 세상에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가장 빠르게 전파할 수 있는 수단이라고 생각을 했고 어쨌거나 뭐 전공이 패션이다 보니까 그래도 조금 아는 분야에서 해야지 리스크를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만약에 그래서 아마 제가 음악을 전공했으면은 어떤 음악적인 무언가로 제가 이 브랜드에서 던지고자 하는 메시지를 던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럼 요새 그 일을 하시면서 가장, 물론 삼 개월 차밖에 안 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가장 극단적으로 좋기도 하고 가장 극단적으로 뭔가 힘든 일들도 많을 것 같아요. 창업 초기이니까.
네.
그래서 요새 일을 하시면서 가장 좋은 점, 그리고 일을 하는 과정에서 가장 어려운 점이 무엇일까요?
어, 사실 그냥 일이라는 것 자체는 항상 힘든 것 같아요.
음.
어쨌든 일이라는 거는 뭔가 노동을 하거나 어떤 해야 되는 건데 결국 일을 하는 것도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함인데 돈을 번다는 거는 소비자의 선택을 받아야 되는 거고 그래서 그 일이라는 것 자체에서 그냥 단순히 내가 좋아하는 것만 할 수도 없고 소비자와 어쨌든 핏도 맞춰봐야 되고 그리고 소통도 해가면서 뭔가 가운데 지점을 찾아야 되는데 그 과정이 항상 재밌을 수만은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브랜드는 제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생각을 해오던 브랜드라서 그 힘듦마저 조금 의미와 재미를 둘 다 느낄 수 있는 것 같긴 해요. 근데 가장 힘든 점은 어쨌든 혼자 하다 보니까 처음 맞닥뜨리는 상황이 너무 많다는 거죠.
어, 어떤 상황이 있었을까요?
어, 뭐, 예를 들면은 지금 혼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제조부터 유통, 마케팅, 무슨 뭐, 심지어는 웹사이트 관리, 뭐 등등 모든 거를 혼자 해야 되다 보니까 제가 그 분야는 처음 맞닥뜨려보는 상황이 너무 많다 보니까 예상치 못한 변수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이 너무 많이 발생하는 거죠. 그리고 에너지가 이제 너무 많이 분산이 되다 보니까 어디 한 군데에 집중하기도 쉽지도 않고, 그리고 만약에 그런 상황이 있을 때 이게 맞는지 틀린지를 스스로도 판단이 안 설 때가 많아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스스로를 믿어가며 하고는 있지만 지금조차도 아, 이 의사결정이 가장 옳은 의사결정인가에 대한 의문은 매일 매 순간 맞닥뜨리고 있습니다.
사실 상우님 인터뷰 내용이 일 인 기업가분들에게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패션 브랜드뿐만 아니라. 그래서 일 인 기업가로서 지금 고충을 말씀해 주셨는데 결국 일을 하면서 가장 좋은 점은 오랫동안 원하시던 그런 창업 아이템이었기 때문에 의미와 재미가 상우님한테 특별히 있는 것 같고, 가장 큰 고충은 현재 단계에서 일 인 기업으로 일하는 부분인 것 같은데, 그럼 일 인 기업으로서 사실 방금 말씀해 주시긴 했지만 그런 mentality 말고 그 생산성 면에서도 모든 일을 할 수는 없잖아요.
네. 네. 네.
상우님이 혼자 뭐 제조, 유통, 마케팅, 웹사이트를 지금 하시는 상황이지만 사실은 뭐 사진 촬영이나 그 외 to-do들이 훨씬 많잖아요.
네. 네.
인스타그램 뭐 컨텐츠 업로드라던가.
그렇죠.
근데 이런 모든 업무를 어떻게 혼자서 하시나요? 혹시 방법이 있나요?
저는 <clears throat> 사실 애초에 이 브랜드를 시작할 때 마음을 먹었던 게 최대한 내가 하지 말자, 그거를 목적으로 뒀어요. 그러니까 그 말이 뭐냐면은 저는 이제 패션 전공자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주변에 선배나 후배나 뭐 동기 친구들 중에 패션 브랜드나 아니면 작은 브랜드, 어떤 라이프스타일 브랜드를 했다가 뭐 일 년 안에 좀 이렇게 기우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는데, 대부분의 이유를 보면은 모든 거를 혼자 하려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이미지도 혼자 만들고 컨텐츠도 혼자 만들고 마케팅도 혼자 만들고, 결과물이 나쁘지는 않은데 시장이라는 곳은 전문가들끼리 붙는 곳인데 나쁘지 않은 그 영 점 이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 그 정도 부족한 게 소비자의 시선에서는 엄청 큰 차이인 거죠. 아마추어와 프로의 차이랄까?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은 모든 과정을 그리는 건 제가 그리되 그거를 하는 분들을 외주로 웬만하면 하려고 해요. 그래서 대신 그 단순히 외주를 맡길 때도 그냥 어떤 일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주세요보다 저는 그분들 외주를 맡기시는 분들조차도 약간 동료이자 직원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커뮤니케이션을 최대한 많이 하면서 하려고 해요. 그래서 형태는 지금 일 인 기업이지만 분야별로 보면은 같이 함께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브랜드라고 봐요.
그러면은 대체적으로 어떤 일들을 외주를 주세요?
저는 디자인부터 생산, 그리고 어떤 컨텐츠를 만드는 촬영, 그리고 이제 마케팅 쪽도 조금 지금 알아보고 있고, 그리고 이제 어떤 뭐 엠디까지는 아니지만 어떤 영업 부분을 조금 만들어 주실 분들도 지금 뭐 유통 판로를 뚫어 주실 분들도 요즘에 조금 만나보려고 미팅 중에 있습니다.
음.
지금은 아직은 삼, 사 개월밖에 안 돼가지고 제품이 어쨌든 나오고 첫 번째 판매가 일어났었어야 되다 보니까 디자인 쪽, 컨텐츠 쪽, 생산 쪽 그 분들이 가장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저는 하우스 오브 낭만이 성장하는 속도를 봤을 때, 아, 이거 혼자 할 수 없는 캐판데? 라고 생각하긴 했었거든요. 근데 그런 비결이 있었군요. 그러면은 약간 이런 분들을 어디서 만나셨어요?
저는 어, 그 각 분야에서 뭐 예를 들면 디자이너다.
음.
디자이너면은 그냥 뭐 어떤 에스엔에스나 주변에 뭐 물어도 보곤 하지만 에스엔에스나 그런 것을 보다 보면은 느낌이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실력은 다들 좋으신데 우리 브랜드랑 핏이 좀 잘 맞겠다. 그러면 저는 그냥 다이렉트로 콜드하게 디엠을 보내거나 메일을 보내보거나 연락을 드려보는 편이에요. 그 분이 뭐 다, 어떤 뭐 견적도 모르고 뭐 어느 정도의 뭐 규모인지도 모르지만 그냥 느낌을 보고 일단 연락을 드려봐서 일단은 우선 만나보는데, 일 인 기업이 할 수 있는 제가 봤을 때 최고의 장점은 그렇게 업무적인 게 아니라 조금 유연하게 그런 기존의 틀을 깨서도 어떤 컨택을 하거나 아니면 조금 더 양해를 구하거나 그런 어떤 유연성을 좀 발휘할 수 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활용해서 일단 최대한 직접적으로 연락을 좀 드려보는 편이에요.
그러면은 상우님이, 어, 외주를 주더라도 이것만은 내가 잡고 있어야 된다 하는 업무가 뭘까요?
어, 이것만은 잡고 있어야 된다.
네.
아, 어쨌든 그 외주를 준다고 한들 저는 실제로 지금까지 디자인 외주도 정말 여러분께 드려봤는데 못 쓰고 버려진 디자인도 굉장히 많아요. 못 쓰고 버려진 디자인도 굉장히 많은데 어쨌든 왜, 근데 저는 그 분들과 그럼에도 단 한 번도 얼굴을 붉힌 적도 없고 어떤 결과물을 가져오더라도 저는 무조건 칭찬을 좀 해드리는 편이거든요. 제가 안 쓸지언정. 그러니까 결국 책임은 제가 져야 되는 거다 보니까 모든 책임은. 그래서 외주할 때 그 최종 컨펌은 어쨌든 제가 해야 되다 보니까 완전 세밀한 디테일까지는 그 피드백이나 아니면 수정사항으로 요청드리지 않고 최종 마지막에 일 퍼센트, 이 퍼센트는 항상 제 손을 걸치게끔 해놔요. 그래야지 내 손이 들어간 거고 내가 의사결정했기 때문에 책임도 내가 져야 된다는 그 마음이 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제가 이해하기로는, 어, 상우님은 모든 업무들을 다 외주를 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입장이시고, 근데 그, 그 가운데서 본인이 놓지 말아야 될 지점은 이제 외주를 주더라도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의 포션은 자기 업무로 남겨둔다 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예, 근데 상우님께서 지금 말씀해 주셨던 부분은 뭔가 내가 책임을 내가 진다라는 그런 멘탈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저는 한편으로는 하우스 오브 낭만의 비전이나 철학은 뭐 대표자한테 있으니까 그걸 지-, 지켜내기 위한 일 퍼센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네요.
아, 맞습니다. 아, 맞아요. 어, 맞습니다.
그럼 일 인 기업으로서 많은 팁들을 주셨는데 아마 많은 분들이 창업을 하고 싶더라도 상우님처럼 이렇게 어, 내가 용기 내서 창업해야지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사실 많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 쉽지 않은 일이니까.
네.
그러니까 해야 되는 일들은 너무 많은데 한 사람의 capa를 벗어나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내가 채용을 하기에도 아직 매출이 안 나는 상황이니 그게 굉장히 부담스러울 텐데, 상우님처럼 뭔가 각계 각 분야의 전문가분들을, 어, 외주를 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다.
네.
그리고 그 외주를 줄 때도 뭐 어떤 외주 플랫폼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인스타그램이나 어떤 뭐 링크드인이 될 수도 있고, 거기서 그냥 서칭하고 바로 outbound call을 돌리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런 방법도 저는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사실 인사이터도, 어, 저희는 뭐 외부에서 이렇게 서칭하지 않고 인사이터 내부에서 다 외주를 하고 있는데 인사이터 분들과 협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외주의 방법론도 굉장히 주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사실 사람들이 이 영상을 볼 때 궁금한 점은, 아, 외주도 돈이 있어야 줄 텐데 <laughs> 그렇잖아요.
네.
채용도 저희가 돈이 없으니까 일 인 기업이 채용을 못하는 걸 텐데, 상우님도, 상우님 엄청 부자신가요? <laughs>
아니요.
네.
저는 차도 없고 집도 없고 <laughs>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 그래서 농담 삼아 여쭤본 건데, 그러면은 이런 외주 비용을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감당하셨어요?
어, 사실 저는 일단 조금 미래를 보는 편이기 때문에 그 비용이라는 것도 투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내가 뭐 외주 비용으로 백만 원을 썼어. 근데 백일만 원을 벌 수 있어. 예를 들면은. 그럼 그 일만 원에 어쨌든 플러스가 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투자라고 보고 가는 편이기도 하고, 일단 저만의 외주 쪽 규칙이 있다면은 첫 번째가 뭐냐면은 프로젝트 범위가 얼마나 크고 작건 간을 떠나서 그 사람이랑 뭔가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서는 가장 최소 단위의 가장 작은 외주를 먼저 해본다. 빠르게. 그래서 서로의 핏을 확인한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뭐 백만 원짜리 프로젝트가 있으면은 제가 일단 십만 원 드릴 테니까 십만 원어치의 뭔가 작업을 먼저 해주세요. 그래서 그 핏을 확인하는 거를 저는 무조건 최소 단위부터 확인한다. 그게 첫 번째 저만의 어떤 외주 방식이고요. 두 번째는 저는 외주를 맡길 때도 뭐 예를 들면 디자인을 맡긴다고 하더라도 디자인만 맡기는 게 아니라 저는 그분께 드리는 어떤 외주 비용에 마케팅 비용이 있다라고 스스로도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분께 항상 저는 어떤 외주 계약을 할 때 항상 하는 게, 당신도 우리 브랜드의 일을 했으니, 그리고 나는 우리 브랜드는 당신 포트폴리오에 나는 되게 큰 포트폴리오가 됐으면 좋겠다. 웰메이드 포트폴리오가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당신도 우리 브랜드를 알려줬으면 좋겠다. 당신이 기여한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그래서 저는 외주를 맡기시는 분들도 개인적인 어느 정도 퍼스널 브랜딩이 되어 있는 분께 웬만하면 맡기려고 해요. 사실 어, 조금 제가 몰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제 눈에는 어떤 디자인을 맡긴다고 했을 때 디자인 실력이 어마어마어마하게 압도적으로 뛰어나지 않는 이상 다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다 너무 잘하실 거면은 거기서 나는 비용을 뭐 더 저렴한 분께 맡기느니 그걸 이제 마케팅 비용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초기 브랜드다 보니까 알려지는 게 너무나 중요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함께 해주실 수 있는 분들을 조금 외주할 때 많이 모시는 편이죠. 그래서 일단 첫 번째는 외주 비용에 대한 거는 최소 단위로 해보고 거기서 이 사람이다라는 확신이 들고 하면은 조금 조금씩 늘려나간다. 그리고 저는 약간 투자의 개념으로 보다 보니까 이거를 그렇게 막 한 번에 큰 돈을 쓰지는 않는다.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네, 어, 그 개인적으로 들으면서 굉장히 핵심적인 꿀팁을 말씀해 주신 느낌인데, 저도 시행착오를 많이 겪고 상우님 같은 외주의 프로세스를 지금은 타고 있지만, 이게 사실 시행착오를 겪지 못하면은 그렇게 생각하기 어렵거든요. 근데 네, 상우님이 주신 외주 방식의 포인트가 두 가지가 있다면, 첫 번째는 우선 통으로 외주를 맡기기 전에 최소 단위부터 해본다.
어, 맞아요.
상우님은 이제 디자인적으로 설명을 주셨고, 뭐 예를 들어 저희가 블로그 바이럴 같은 거를 이제 맡길 때는 만약에 한 달치, 뭐 세 달치 이렇게 통으로 맡기는 게 아니라 우선 한 다섯 건만 먼저 해본다. 네, 이 정도의 최소 단위로 먼저 해보고 핏이 맞으면 이제 장기적인 계약이나 통으로 이제 외주를 맡길 수 있다가 첫 번째인 것 같고, 두 번째는 그분의 어떤 능력적인 부분은 당연히 디폴트겠지만 그 외에도 마케팅을 같이 해줄 수 있는 퍼스널 브랜딩이 되어 있는 사람을 선호한다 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뭐 디폴트 조건은 아니고 금상첨화인 거죠. 뭐 그래서 예를 들어 저희가 블로그 바이럴을 컨텐츠 에디터분한테 맡긴다고 했을 때 그분이 이제 자기 채널도 있으면 너무 좋은 것처럼 그런 형태를 말씀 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백만 원을 썼는데 백일만 원을 벌 수만 있다면 그거는 장기적으로 봤을 땐 너무 큰 이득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너무 공감하고 스타트업 대표님이나 일 인 기업가 분들이 이제 처음 창업할 때 가장 유의할 수 있는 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외주는 최소 단위로 한다 의 부분으로 좀 고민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은 저는 그 일적인 얘기를 조금 더 하고 이제 패션 업종과 시장 그리고 이제 하우스 오브 낭만에 대해서 더 여쭤볼 텐데, 그 일 인 기업가로서의 얘기는 이제 많이 여쭤봤으니까 혹시 하루에 얼마나 일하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다 외주를 주시니까 뭐 두 시간일 수도 있겠지만. <laughs>
어, 사실 일 인 기업이다 보니까 어, 꼭 모니터 앞에 앉아서 키보드를 두들기는 것만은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생각해야 될 것도 너무나 많고 신경 써야 될 것도 너무나 많다 보니까 그 시간까지만 하면은 거의 뭐 눈 뜨고 눈 감을 때까지 이 브랜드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사회생활을 하면서 아니면 친구와의 약속에서도 이거를 어떻게 하면 우리 브랜드에 조금 더 적용을 시켜볼까? 이 부분에서 어떤 인사이트를 얻어가지고 이거를 적용해볼까? 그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아서 솔직히 실질적으로 앉아서 뭔가를 이제 뭐 컴퓨터 앞에 앉아서 하는 거는 그렇게 많은 시간을 보내지는 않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렇게 해도 그게 정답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이제 같이 회의를 할 사람도 없고 나눌 사람도 없다 보니까 그래서 그 뭔가 그런 것들을 당연히 해야 될 것들은 하되 그걸 제외해 놓고는 최대한 저는 제가 앉아있는 시간보다 그 일을 해주실 전문가분을 찾는다거나 아니면은 뭐 도와주실 분들을 좀 알아봐서 물어보는 게 더 빠르더라고요, 결과물이. 네, 네. 그래서 저는 오히려 눈 뜨고 눈 감을 때까지 브랜드를 생각하고 있지만 웬만하면은 컴퓨터 모니터 앞에 앉아 있지 않고 더 돌아다니고 더 만나고 더 여쭙고 그런 데 시간을 쓰려고 하는 편인 것 같아요.
네, 사실 모든 게 얼라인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상우님이랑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그러니까 상우님은 컴퓨터에 앉아있는 시간보다 아까 대표가 웬만하면 다 하려고 하지 않는다의 아까 그 맥락이랑 동일한 이야기 같고요. 그래서 외주를 주든 아니면 나를 도와줄 파트너를 구하든 아니면 내가 조언을 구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든 그런 시간에 훨씬 더 많이 할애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정작 상우님 중요한 건 하루에 얼마나 일하시는지 얘기를 안 해주셨는데 몇 시간 정도 일하세요?
택배부터 싸는 것도 이제 일이니까 저에게는. <laughs>
아, 그치, 그치. 예, 예, 예.
어, 그런 것도 하고 하면은 퇴근을 막차 타고 하긴 해요, 보통.
아, 퇴근을 막차?
네.
근데 막,
성수에서 잠실 가는 막차가 열두 시 사십오 분에 있거든요, 평일에. 보통 그 정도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 출근을 한 네 시에 할 수도 있잖아.
출근은 점심 전에는 합니다. 거기까지만 <laughs> 말씀드릴게요.
점심, 점심 전이면 한 뭐 한 열한 시, 열두 시쯤 출근하셔가지고,
보통은 열 시에서 열한 시 사이에는 가는 것 같아요. 열 시, 열 시에서 열한 시.
어, 네.
그리고 퇴근은 거의 열두 시 사십오 분 막차를 타는 것 같긴 해요.
네. 역시 여러분들도 느끼시겠지만 저희가 괜히 오울스라고 인터뷰 채널을 정한 게 아닙니다. <laughs> 상우님도 일을 안 하려고 노력을 한다라고 얘기하지만 열한 시부터 열두 시 사십오 분이면 일단 열세 시간 사십오 분이거든요.
<laughs>
<laughs> 기본적으로 뭐 물론 그 시간 안에 사람들 만나는 시간도 포함이지만 뭐 저희가 일적으로 만나는 사람들은 다 일이니까 그래서 기본적으로 한 열세 시간 정도 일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